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쌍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것은 라이트 불닭볶음면 하고, 이거는 이제 요거랑 같이 겉들여 먹을 Bibigo 왕만두, 군만두 한번 맛있게. 칼로리랑 매운맛을 다운했다 하는데 일단 먹어봐야 알겠죠? 자, 냄새는 불닭이랑 같습니다.
와우.
이게 매운 거를 40% 줄인 게 맞나 모르겠네요. 그냥 여전히 맵습니다. 근데 맛있다. 맞습니다. 요거는 군만두, Bibigo 군만두인데, 백종원 선생님이 이거 군만두 굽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은, 아까 그 앞에 영상 보셨듯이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넣고 물 좀 부어요. 그냥 끓이기 전에 볶고 나서 그냥 군만두를 얹이고, 그냥 그대로 얹이고 뚜껑을 덮어요. 그러면 이거 뒤집을 필요 없이 그냥 막 끓이는 거지. 그러면은 밑에는 약간 요런 탄 군만두 식감이 나고 위에는 약간 이제 멀컹멀컹한 물만두 식감이 나는 거죠. 자, 바닥 위에는 물만두. 진짜, 진짜. 하나 더. 두 개. 야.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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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그 다음에 이제 만두랑, 야식 만두랑 싸서. 어우. 근데 계속 먹다 보니까 원래 기존에 불닭 먹으면 계속 맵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덜 맵다. 아, 이거 살짝 덜 맵다. 계속 먹다 보니까, 제가 원래 땀이 많거든요. 땀이 많아서 그렇지 살짝 덜 맵다. 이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좋겠는데? 만두 하나. 매운 거 아닙니다. 좀 맵긴 한데 제가 그냥 땀이 많은 겁니다.
자, 마지막 한 입. 그리고 먹다 보니까 느꼈는데 불닭볶음면 원래면보다 상당히 얇아요. 예. 약간 비빔면 면발 같은 느낌인데, 잠깐만 봐요. 그죠? 엄청 얇다, 그죠? 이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막 진짜 지금 막 기존에 나온, 현재 나오는 불닭볶음면은 엄청 맵다 그러면은 이걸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다 먹었으니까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장에 설거지 또 해야 되네. 아이씨.